오늘은 심방세동과 약간 좀 넓은 범위의 얘기지만 부정맥에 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이게 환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나이가 이제 들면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고 있는데 요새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매년 매년 20% 30%씩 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것의 위험성을 잘 모르고 있다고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얘기를 하시고, 이게 예전에는 백인 남자들만 걸리는 건 줄 알았는데 요새 보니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저는 너무 걱정을 하지 말라고 그 사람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위에 그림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심장의 그 윗방, 심방이라 그래요. 이제 심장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확확 이렇게 수축이 되면서 피를 쫙쫙 쏘아줘야 되는데 그 위에 그 있는 심방에서 그냥 콱콱 이렇게 수축을 하는 게 아니라 찌릿찌릿찌릿 이런 식으로 그 미동을 하는, 세동을 하는 거야. 미동을 하는 거야. 찌릿찌릿찌릿 이렇게 확확 이렇게 쪼아줘야 되는데 찌릿찌릿찌릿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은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다. 이제 그것도 많이 얘기하죠. 실제로 그래요. 그런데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이렇게 크게 콱콱 수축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미동만, 세동만 이렇게 아주 찌릿찌릿 이렇게 하니까 피가 이제 밖으로 다 나가지 않고 거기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피 응고가 되는 거죠. 피가 혈전이 생기죠. 그래서 그 혈전이 뇌로 가서 이제 중풍이 되고 또 다른 여러 동맥이 막히고 이러면서 이제 온몸에 여러 가지 위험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 제가 여기에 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요거를 이번 비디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 가지 성인병, 사실 그 원인에 관해서 얘기하는 거 참 재미없어요. 왜냐면 다 아는 얘기거든요. 뻔한 얘기죠. 술 많이 마시면 안 된다. 카페인 너무 하면 안 된다. 살찌면 안 된다. 혈압 조절해야 된다. 등등 얘기. 여기 이 비디오 여기서 보시고 자기가 어디 특별히 해당되는 거 있나? 그냥 점검하지. 저는 참 그 성인병에 관해서 그 원인 얘기하는 거 참 지겹더라고. 다 아는 얘기라서. 병원에 가시면은 한 5가지 정도 중에 하나 아니면 그 중에 이제 몇 가지 골라서 처방을 해주실 거예요.
물론 뭐 위험만 없어지는 거지 근본적인 대책은 전혀 아니고요. Beta blocker, 뭐 calcium channel blocker 이런 약은 이제 근육을 이완시키는 거예요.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제 그래 놓으니까 힘이 없죠. 또 뭐 blood thinner는 이제 뭐냐면은 아까 제가 그 혈전, 그 심방 속에 이렇게 피가 안 나가서 오래 고여 있어가지고 피가 응고되는 거, 이제 그거를 막아주는 거, 피가 응고하지 않게 피를 이제 엷게 해준다고 그럴까요? Blood thinner라 그럴까요? 근데 이것도 이제 뭐가 있냐면은 상처가 나고 그러면 아물질 않아요, 이런 거가. 그래서 이제 그것도 부작용이 있죠. 근데 뭐 심방세동 이것 때문에 심장마비가 발생한다거나 중풍, 뇌일혈 같은 것이 발생한다거나 이런 위험을 막아주는 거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저는 이런 것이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보셔서 심장마비나 또 중풍의 위험이 분명히 이제 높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런 약을 주시는데, 저는 이런 것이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어떤 재작년인가에 저한테도 갑자기 이런 증세가 있었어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죠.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이제 정밀 검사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하고, 정밀 검사를 하지만은 아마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을 되게 했죠. 그런데 제가 그냥 제 있는 경험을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신앙이 있으신 분들, 또 다른 뭐 종교를 가지신 분들, 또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그냥 경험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토론토에서 목회하시는 김석진 목사님 계세요. 우리 난치 희귀방 카톡방에도 자주 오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기도받고 그 다음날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했더니 깨끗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제 그 은혜를 받은 것에 제가 많이 감사했죠. 그러고 나서 저는 격한 운동을 했어요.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러한 증세를 겪기 전에 운동량이 좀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격한 운동을 했어요. 근데 제가 격한 운동을 하면서 생각했던 거는, 심장을 좀 확확 이렇게 쪼아주는 그거를 이제 하면은 심장이 다시 발동이 걸릴 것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위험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또 전문가들 말로는 격한 운동을 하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겁내지 마시고 격한 운동을 하는데 의사 선생님과 좀 상담을 하시고 어느 정도 격한 운동을 할 것인가, 뭐 갑자기 숨이 멈춘다거나 뭐 정신을 잃는다거나 심장마비 증세가 있다거나 그런 정도로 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상당히 격한 운동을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스트레치라고 있지 않습니까? 스트레치, 이완 운동, 그걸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이제 천연 콜레스테롤 조절 제품인데 R-Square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거를 좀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도 나오는 제품인데 화이트 티라고 있어요. 그것도 좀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물을 좀 많이 마시고, 그리고 귀 마사지가 좋은 것 같아요. 귀 마사지. 그거 귀 마사지가 귀 전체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 밑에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그 부분을 마사지하는 거가 좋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듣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마사지를 많이 했더니 굉장히 좋아졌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처럼 한번 좀 공격적으로 이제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